뭐 할 말이 없어. <laughs> 맛있잖아. 이건 뭐 아시겠지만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비주얼로 많이 알고 계시는 이겁니다. 사라다빵입니다. 사라다빵. 추억의 맛을 그대로 소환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정말 간단하죠. 옛날 사라다빵이에요. 샐러드빵이라고도 안 부르고, 이따 완성품 보시면 알겠지만 랩에다 둘둘 말려있는데 왠지 너무 먹고 싶은 그거 있잖아요. 오이가 있어야 되는데 오이는 없어서 뺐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양배추입니다. 칼로 썰으셔도 되고 채칼에 밀으셔도 돼요. 그냥 여기다 넣어줍니다. 그램수는 100g입니다. 100g. 100g인데 채 치면은 되게 많아 보여. 당근 20g입니다. 당근 20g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게 옛날 사라다빵에 당근이 좀 있는 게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햄입니다. 햄. 슬라이스 햄 같은 거 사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햄 있잖아요. 사셔갖고 이렇게 채 쳐줍니다. 아주 얇게. 햄은 50g입니다. 햄 좋아하신다고 저처럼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은 너무 고급스러운 맛이 나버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공육은 원래 자기만의 매력이 뿜뿜하기 때문에 요거는 안 넣으셔도 되는 건데 맛살이에요. 맛살은 제가 집에 있어가지고 50g 넣겠습니다. 맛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삶은 달걀입니다. 삶은 달걀. 삶은 달걀은 완숙하셔도 되고 반숙하신 거 좋아하시면 반숙하셔도 되고, 달걀 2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달걀은 너무 잘근잘근 부시지 말고 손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부셔가지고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소스를 만들어서 한다기보다는 여기다 직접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아요. 제가 말씀드린 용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처음에 여기다가 일단은 분말을 먼저 넣겠습니다. 옛날 맛을 내려면 뭐니뭐니 해도 설탕이에요. 설탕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아 보이는 양이에요. 실제로는 그렇게 달지 않아요. 1테이블스푼을 푹 넣어줍니다. 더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그냥 이것만 넣겠습니다. 요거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하지만 있으시면은 효과가 2배. 연유입니다. 연유. 연유 뭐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연유 좋아하시면은 연유는 뭐 그냥 이렇게 톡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마요네즈. 마요네즈를 하나, 둘, 셋, 넷, 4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제가 조금 더 위로 올라오는 것처럼 담은 거는 여기 밑에 떨어지지 않는 것까지 계산을 하면서 한 거예요. 4테이블스푼 넣으시면 됩니다. 얘는 진짜 별것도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는 여기다 후추 조금 넣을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이상하게 저희 쪽에서는 이 후추 이렇게 물론 굵은 후추는 아니었지만 원래 그렇게 그런 건 줄 알고 맛있는 줄 알았지. 후추는 취향이니까. 이걸 왜 만들었냐면은 사실은 제가 먹고 싶어서 만든 건데 요새는 이 사라다빵 파는 데가 별로 없어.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집 근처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눈 씻고 찾아봐도 제 주변엔 없어요. 그래서 가끔은 이런 것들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 그래서 영상 촬영을 핑계 삼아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호프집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툭툭 준 다음에 멕시칸 사라다 막 이랬거든. 물론 저는 술을 마실지 몰라갖고 호프집을 별로 가본 적이 없지만 이렇게 잘 비벼줬으면 끝난 거죠. 잠깐만. 그래도 간은 한번 봐야지.
너무 맛있어. 세상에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저는 오늘 사라다를 위해서 그냥 핫도그빵으로 하는 건데 이런 게 또 막상 찾으려고 그러면 별로 없더라고. 없으면 그냥 식빵! 저는 영상 촬영하려고 일부러 이거를 구매를 했고 용만껏 꾹꾹 담아주시면 됩니다. 소금을 안 넣었다. 소금. 씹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데 소금을 안 넣었어. 소금 2분의 1 티스푼 2.5mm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짜면 안 돼요. 이거 짤 이유가 없어. 이거 안 넣어도 솔직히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왕 하는 거 간을 좀 더 완벽하게. 이게 소금 같은 걸 넣어버리면은 어차피 설탕도 마찬가지지만 얘네들을 많이 식혀놓을 수가 없는 게 여기서 이제 당근보다는 양배추에서 간을 했기 때문에 수분이 엄청 빠져요. 그래서 오래오래 보관해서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 만들어 놨을 때는 그래서 더 안 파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정해진 시간 안에 소진을 못하면 좀 망해버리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근데 내가 주인이라면 그냥 만들어 놓을 것 같아. 그냥 내가 먹으면 되잖아. 맛있으니까. 너무 용만껏 담았는데도 이게 남았습니다. 요거 남은 거는 그냥 사라다로 해서 드시면 돼요. 케찹은 왜 케찹이 <laughs> 없는지 모르겠는데 케찹을 위에다 뿌려줘야 됩니다. 케찹. 케찹을 위에다가 잘 좋아하시는 만큼 넣어주시고. 집에 파슬리 가루가 없어졌어. 파슬리 가루 발이 달려갖고 저희 집에 있는 건 다 발이 달려있는 거 아시죠? 계속 없어지는 거야. 만약에 빵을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면은 뭐 버터에 구워도 되고 땅콩잼 같은 거 좀 바르셔도 되는데 옛날 맛이니까 그냥 말로 해서 팁으로 드리겠습니다. 팁. 그리고 요 비주얼이 없으면은 요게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그 아쉬움이 뭐냐, 바로 이 랩이잖아요. 랩. 랩에다가 이게 뭔가 조금 이렇게 똘똘 말려서 이 케찹이랑 덕지덕지 묻어있는 느낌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 대략 요런 느낌? <laughs> 이렇게 있으면은 되게 사먹고 싶죠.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냥. 너무 맛있다. 뭐 할 말이 없어. <laughs> 맛있잖아. 이건 뭐 아시겠지만 다. 근데 제가 모든 분들에게 웬만큼 이거 맞춰주는 서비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게 조금 달아요. 아까 처음엔 별로 안 달았거든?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까 잘 못 섞었나봐. 조금 달아서 연유를 빼든가 설탕을 2분의 1 테이블스푼을 줄이든가. 단게 싫으시면 전 지금 이 상태로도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아무 문제 없이 잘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단 거 싫어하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하지만 마지막 방법, 그런 걸 줄이지 마시고 마요네즈를 2 테이블스푼 더 넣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다른 거 없고 진짜 왕새우장입니다. 엄청 커요. 시중에 있던 사이즈하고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전복장, 연어장, 꼬막장. 저는 요게 진짜 맛있는데 골뱅이장입니다. 이 골뱅이장은 진짜로 놀라워요. 제가 이건 레시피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도 만들기 귀찮으시다 그러시면 제 거 사드시면 됩니다. 부장의 맛, 앞으로 더 맛있는 반찬뿐만 아니라 여러가지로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어차피 사드시는 거면은 그냥 제 거 한번 사드셔보세요. 말씀을 계속 사드시고 쭉쭉쭉쭉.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